우리나라 세시 명절 가운데 하나인 정월 대보름을 맞이해서 노원구 공릉 도깨비시장에선 오곡밥 나눔 행사가 열렸습니다. 공릉 도깨비시장 야외 무대에서 진행된 이번 행사에는 오곡밥과 나물 등 오백 인분의 식사가 마련됐습니다. 행사를 주최한 공릉 도깨비시장 측은 정월 대보름을 맞이해서 지역 내 독거노인 등 어려운 이웃에게 식사를 대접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윷놀이 행사와 마을 노래자랑이 진행돼 참석자들의 호응을 이끌었습니다. 한편 딜라이브 노원 케이블 티비는 이번 행사를 위해 미용 티슈와 머그컵 사백오십 개를 전달했습니다.
아, 저, 저희 공릉동 도깨비시장은 매년 독거노인을 위한 정월 대보름 오, 오곡밥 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릉 일 동, 이 동을 독거노인을 초대해서 저희가 식사 대접을 하면서, 어, 윷놀이와 또 저 주사놀이와 노래자랑과 같이 이렇게 함께 하고 있습니다.